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절대성TV 문상희입니다. 이 시간은 우리 사회 질서의 근간을 세우고 지켜내는 가족제도와 교회를 파괴하는 글로벌 성혁명의 사상적 계보의 내용을 개괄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보 가운데 근원적 사상들에 대해서는 구체적 모순과 오류, 대안에 대해서 차후에 소개하기로 하겠습니다. 글로벌 성혁명의 가장 근본적 뿌리가 되는 사상은 신의 실존을 거부하는 마르크스 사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천팔백사십팔 년에 마르크스와 엥겔스가 공산주의 선언을 했죠. 마르크스의 주된 이론은 변증법적 유물론의 정반합 이론과 자본론입니다. 그의 유물론의 핵심은 인간의 정신이나 의식은 뇌라는 물질의 결과라고 말합니다. 마르크스는 첫째로 변증법적 유물론을 바탕으로 투쟁적 혁명론을 강조했습니다. 존재하는 모든 존재물은 서로 이렇게 모순적 관계이기 때문에 대립과 투쟁으로 발전한다는 정반합의 이론을 펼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마르크스는 인간관계를 권력투쟁 관계로 보고 있습니다. 한쪽은 지배를 하고 또 다른 한쪽은 지배를 받는 사람으로 인간의 계층을 둘로 나누지요. 마르크스는 인간 해방론을 말하면서 프롤레타리아 계급의 노동자들이 부르주아 계급의 재벌기업을 타파하고 해체시켜서 양극화를 해소하고 공산주의 사회의 보편적 복지사회를 구축한다고 주장합니다. 둘째는 마르크스의 경제적 이론은 소외 계층을 없애고 누구나 똑같은 혜택을 받는 평등을 추구하고 실현하는 정의사회 그리고 복지사회를 건설하자고 합니다. 이 이론을 실천한 국가들은 역사가 쭉 증명하듯이 모두 못 사는 나라들로 전락해버렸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북한 사회와 베네수엘라의 경제 폭망을 들 수 있겠죠. 어, 세 번째로는 마르크스의 사회관인데 인류 역사는 계급투쟁 역사이므로 역사 발전의 원동력은 노동력이라고 규정하면서 유물사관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마르크스는 그의 사상적 기조인 변증법적 유물론에 의한 투쟁의 관점에서 인간과 사회를 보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프롤레타리아의 해방을 외치면서 사유재산의 완전 철폐를 주장합니다. 사유재산 철폐를 위해서 중앙정책의 통제를 중요시하며 생산과 소비의 소통 매체인 화폐 폐지를 주장하지요. 생산수단이 공동소유로 옮겨가면서 가정은 더 이상 사회의 경제적 단위가 아니고 개인 경제는 사회적 산업으로 변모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마르크스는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지켜온 전통적 가정제도 폐지와 인민의 아편으로 치부하는 종교 폐지를 강조하였습니다. 가족은 노동자에게 혁명적 의식을 앗아간다라고 말하면서 가족은 없어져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공산주의 공동체에서 개인의 소유는 없으며 모든 것은 모든 이들의 소유가 되기 때문에 내 부모의 개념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의 양육과 교육은 공적인 것이므로 공산사회는 모든 아이들을 공동체에서 돌보게 됩니다. 아이들을 가족으로부터 분리하는 이유는 아이들이 부모가 지닌 종교와 전통적 가정윤리적 가치관이 아닌 마르크스주의적 세계관을 아주 확실하게 심어주기 위한 것이죠. 공산주의 사회 질서에서 혼전 또는 혼외 정사나 간음 이런 것 등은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성윤리를 우리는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공산당 선언에서 마르크스와 엥겔스는 남자들이 여성 집단을 성적으로 공유한다는 이념은 새로운 것이 아니고 태고적으로부터 존재해왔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더 나아가서 그는 부르주아식 결혼은 겉으로만 일부일처제인 척 하면서 실제로는 공동의 아내들을 소유하는 체제다. 공산주의가 비판받는 이유는 음지에서 행해졌던 여성의 공유를 공공연하게 법제화했기 때문이다 라고 비평가들에게 이렇게 다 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종교는 왜 폐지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교회를 철폐하게 되면 전통적 가족관계의 결속력을 없애고 마르크스가 원하는 세계관을 확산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마르크스는 동시대의 다윈의 진화론에 많은 영감을 얻어서 사회적 투쟁론과 해방론을 펼치는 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진화론 주창자 다윈은 천팔백오십구 년 그의 저서 종의 기원에서 자연선택설과 적자생존의 이론을 펼치면서 창조론을 부정한 진화론을 주창하였습니다. 다윈의 유물론적 사상은 자연선택이 생태적인 생명을 진화시킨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생물과 인간은 적자생존의 경쟁에서 살아남으려니까 약육강식의 투쟁에서 이긴 존재가 살아남아 진화한다는 투쟁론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의 인간관 역시 적자생존 본능 원리에 의해서 진화하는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성장하는 모든 과정이 서로 경쟁관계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의 사회관과 역사관은 우월한 민족이 열등한 민족을 정복하기 위한 생리적인 역사다라고 설명합니다.
그 결과 열등한 민족은 점진적으로 도태되고 우수한 민족이 유토피아를 구축한다라고 말합니다. 마르크스 사상은 진화론은 유기물과 무기물 모두를 위한 보편적 법칙이다 라고 주장하고 변증법에 대한 증거가 아주 주위에 만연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 예로 엥겔스가 모든 자연과 인류 역사는 가장 작은 것으로부터 가장 큰 것에 이르기까지 또는 원생동물에서 인간에 이르기까지 아주 지속적으로 진화하고 있다라고 진화론적 견해를 흡수해가지고 마르크스의 유물론을 펼치고 있습니다. 글로벌 성혁명의 사상적 원조로서 마르크스와 다윈에 이어서 프로이드를 들 수 있습니다. 십구 세기 유럽은 타인의 사생활과 성문제를 언급하는 것이 금기사항이었습니다. 프로이드는 역사상 처음으로 인간의 성욕구를 세상에 아주 공론화하면서 신의 실존과 창조를 부정하는 것은 물론이고 인간의 진실한 사랑관계보다 성애화를 강조한 정신분석학자입니다. 성애화가 무엇인가 하면 인간을 성적 본능에 의한 성적 존재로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인간을 성적으로 느끼고 성적으로 보고 성적 동물에 지나지 않는 존재로 추락시키는 것이죠. 프로이드는 인간에게는 성적 에너지라고 불리는 리비도로 인해서 올가즘을 느낄 수 있고 그것이 인간 존재 양상을 규정한다고 말합니다. 인간 사회에서 강력한 남자는 여자를 정복하기 위한 충동적 욕망에 의해 발전하면서 인간은 성적 본능에 조종되는 동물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는 인류 역사는 성을 해방하기 위한 투쟁 역사로 보고 있으며 문화 발전의 원동력은 성적 에너지이므로 인간의 성애화를 아주 강조하고 있죠. 프로이드의 억압된 성욕망의 해방은 자신의 욕망을 솔직히 드러내서 개인의 건강을 위한 것이었지만 이런 태도는 공적으로 사회적 금기를 무너뜨리는데 아주 크게 이바지하게 된 것입니다. 즉 대중들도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이론을 통해서 성욕망, 욕망 해소의 필요성을 인식하면서 부도덕한 행위를 합리화할 수 있게 된 것이죠. 프로이드는 자기 내부의 억압된 성욕망을 해소하는 방안은 개인의 욕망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으로서 이런 태도는 사회적 금기를 깨뜨리는 것에도 이바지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프로이트의 리비도 또는 성욕망 또는 공격성 이런 등등의 개념은 개인적 차원의 욕망을 이야기한다면 그의 제자이며 마르크스주의자인 빌헬름 라이히는 한 걸음 더 나가서 집단과 사회적 차원의 욕망의 해방을 주장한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다음 편에서 더 집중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